아빠, 나 이 방 쓰면 안 돼? 뭐? 무슨 방? 이 방. 아이 뭐? 안 돼! 아 왜? 방 있는데 왜 계속 냅둬? 절대 열지 마! 열기만 해봐! 아이씨, 그냥 게임이나 해야겠다. 야, 하지마. 나 자게. 아, 형 게임도 안 하면서 그럼 컴퓨터 옮겨줘. 뭐 어디다 옮기게? 저기 안 쓰는 방 있잖아. 뭐? 아, 저거. 야, 안 돼! 너 아빠한테 말했냐? 어. 아이씨, 너 그 말 꺼내지 마. 알겠어? 아, 왜? 아, 하지 말라면 하지 마. 아이씨, 알겠어. 아빠? 어? 저 방 말인데요. 이제 동생을 위해서라도 열어주시면 안 돼요? 어? 저게 어떤 의미인지 알잖아. 알죠. 아주 잘. 예? 제 아내가 뭐, 뭐 어떻게 해요? 여보! 여보! 아, 수술 중입니다. 보호자분은 잠시 나가 계시면. 아니, 어떻게 된 건데요? 교통사고가 왜 나는 건데? 보호자분께서 진정하셔야 더 도움이 된다니. 아니, 왜? 왜? 그렇게 엄마가 돌아가시고. 아빠, 이제 엄마 방 정리해야. 열지 마라. 어? 왜? 너희 엄마의 향기가 남아있는 마지막 공간이잖아. 그게 사라지는 게 너무 무섭다. 아빠. 그치만 엄마도 이걸 원할까요? 아니, 그래도 아빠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 보면 엄마가 무슨 생각하시겠냐고요. 그래. 아빠, 어디 가요? 아들. 어? 아빠, 왜? 많이 기다렸지? 컴퓨터 옮기자. 진짜? 아싸! <laughs> 우리끼리 잘 살아볼게. 걱정하지 마, 여보.